예, 안녕하세요. 정정승호입니다. 아, 짱구, 포피, 맥주.
저기요, 근데 이거 왜 불량품이에요?
불량품 아니라고. 일단 니마 밑에 넣어봐. 밑에 넣어봐. 빨리. 좀 밑에 넣어봐.
불량품 같은데?
아, 누라고.
이게 원래 짱구가 있어야 되잖아요.
그냥 있어.
아니야, 종류별로 거기 써있어.
아, 그래요? 아, 이거 뭐야?
넣었어. <laughs>
무슨 색깔이야?
오, 맥주 색깔.
어, 부풀어 온다.
내가 이거 영상으로 찍어서. 오, 진짜 맥주처럼 부풀어 오르는 거 보소.
근데 너무 늦게 된다.
아직 아니야. 누나 흔들면 안 돼.
이게
올라오나?
올라오잖아.
오, 오, 넘칠 것 같아. 역시.
흔들어줘야지 살짝.
하지마, 하지마. 아, 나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어쩌더라.
이 넘쳐 오를 것 같네. 어, 넘쳐 오른다.
올라다. 올라온다 이제.
흘릴까? 흘릴까요?
전혀 아닌데.
야, 물은 여기 있고 거품이 이쪽까지 올라오냐?
아니야, 올라와, 아직도. 아, 미쳤네.
미쳤네.
불량품도 아니고.
나도 먹어볼래.
거품이 새야 되는데 왜 이거 불량품이가?
잠깐만, 이거 호빵이 됐어!
오빵, 야, 건네.
아! 자,
하지마 보라.
먹어보세요.
한 입 먹어보세요.
시끄러워요.
난 입
겁나 맛있어요.
냄새 맡아봐.
냄새는
아, 레몬 냄새인데.
내 얼굴 찍힌다 이 새끼야.
예. 맥주.
호빵. 이거 호빵 찍어줬는데. 진짜 이거 호박.
아.
줘봐.
아이고 참 맛 있죠? 니마 한번 마셔보세요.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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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너무 맛입니다. 야, 토 하지 마! 내놔! 아, 내놔, 근데. 먹어보세요. 한번 먹어보세요.
안 먹어.
어야, 씨. 맥주 맛. 와, 와, 이거 잘, 밑에 빨리 마시면 콜라 맛 난다. 콜라 맛이지.
레모네이드 맛.
성공.